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3월 10일 월요일 아침이고요. 아침긍정확언 1196일째입니다. 힘차게 뭐 외쳐 퍼 전에 네, 3월에 읽을 고독이 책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곰스크로 가는 기차를 3월 한 달 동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리츠 오르트만의 소설인데 현실에 대한 생각, 우린 어딘가로 떠나고 어딘가 여기보다 더 나은 어딘가가 있을 거라는 그런 생각들, 현재의 삶, 이런 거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책이고, 읽다 보면 엄청 답답함을 느끼실 겁니다. 아마 작가가 우리에게 원하는 거죠. 그런 답답함을 느끼면서 인간은 깨달아지고 뭔가를 알게 되는 거죠. 우리를 건드려 주는 거죠. 답답함으로. 이 곰스크로 가는 기차 길지 않습니다. 한번 잘 읽어보시고 3월 29일 토요일 밤 9시에 곰스크로 가는 기차로 우리 고독이 여러분들과 함께 또 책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제가 5분 글쓰기 해봅시다 했는데 많은 분들이 해봤다고 하고 또 생각보다 잘 써졌어요. 그리고 신기해요. 쓰고 나니까 너무 기분이 좋아요. 맞습니다. 우리 이 독서와 글쓰기 이 두 가지를 꾸준히 해나가시면 정말 그 어떤 힘보다 엄청난 힘을 가지게 되는 거고, 또 이 어떤 주식, 어떤 ETF, 어떤 그런 투자보다 복리의 힘이 큰, 그리고 절대 배신이 없는 것이 바로 이 글쓰기와 독서입니다. 여러분, 세상은 2%들이 이끌어가고 2%의 세계라고 하죠. 2%들이 또 경제를 가지고 있고, 우리가 여러분, 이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들, 우리가 이 나라의 2%가 돼서 이 나라를 선진국으로 올려놓을 수 있는 그런 결사대가 돼 봅시다. 5천만 명 중에 2%면 100만 명입니다, 여러분. 이 100만 명 2% 결사대가 되시려면 반드시 이 독서와 글쓰기를 병행해서 내 안에 역량을 갖춰야 합니다. 내 안에 역량을 갖춰서 그 2%, 그 100만 명 안에 내가 들어가서 기필코 이 나라를 선진국으로 만들어 보겠다는 그런 어떤 뜨거운 마음으로 우리 한번 독서하고 글쓰기 해봅시다. 오늘부터 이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들은 결사대이십니다. 결사대. 우리 100만 명의 결사대를 만들어서 이 나라를 선진국으로 올려놓는 그런 결사대가 한번 되어 봅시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 독서와 글쓰기 꾸준하게 할 수 있고 또 꾸준하게 함께 해 나가면서 제가 또 힘닿는 데까지 저도 그 100만 명 안에 포함될 수 있도록 계속해서 책 읽고 글쓰기 하겠습니다. 함께 해 나가면서 또 제가 먼저 알고 깨달은 것들이 있으면 여러분들에게 얘기해 드리면서 우리 함께 서로 서로 댓글과 이런 것들로 서로 성장해주고 복돋아주고 응원해주면서 우리 진정한 100만 명의 결사대를 만들어서 이 나라를 선진국으로 올리는 데에 우리가 정말 그런 힘있는 결사대가 된다는 것을 오늘 우리가 스스로 선포합시다. 여러분들 이 방송 보시면서 가슴에 손을 얹고 나는 그 100만 명 안에 들어가는 결사대가 되겠다라고 여러분들 마음을 먹으시고, 결심 아닙니다. 마음 먹으시고 그 100만 명이 되겠다는 자세로 바로 지금 당장 글쓰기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글쓰기 할 주제도 한번 얘기해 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결사대가 되기 위해서 이 일에 대해서 한번 워크, 일, 과연 이 일이란 무엇인가? 나는 왜 이 일을 하는가? 나는 어떤 일을 하는가? 내가 하는 일은 어떤 일인가? 그리고 나는 왜 이 일밖에 안 하고 있는가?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또 어떤 일이 있는가? 이 외에도 여러 가지 생각들이 있겠죠. 또 하나 여러분 멈추면 안 됩니다. 지금 처음 보시는 분들 짧게 알려드리면 알람을 5분 맞춥니다. 그리고 이 일에 대해서 쓰기 시작합니다. 바로 시작하면 바로 쓰기 시작해야 됩니다. 쓰기 시작해서 생각이 안 나면 생각이 안 난다, 생각이 안 난다, 생각이 안 난다. 요거를 계속 반복해서 쓰십시오. 이 일에 대해서 어쩜 이렇게 난 생각이 안 날까? 아, 이 일이란 과연 무엇일까? 나는 그러고 보니까 이 일을 왜 하는지 한 번도 생각을 해본 적이 없네? 이런 떠오르는 것들을 계속 쓰십시오. 그 이유는 진짜 내 안에 있는 천재인 나의 목소리를 듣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그냥 이러다 보면 자꾸 잘 쓰려고 하고 이러다 보면 뭔가에 이미 물들여진 글쓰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냥 손을 계속 놀리면서 시간 가는 그 째깍째깍 그림과 함께 계속 써야 됩니다. 그래서 쓸 게 없으면 쓸 말이 없다, 쓸 게 없다, 생각이 안 난다. 이걸 반복해서 계속 쓰시다 보면서도 한쪽으로는 난 이 일에 대해서 쓰겠다. 어쩌면 이렇게 이 일에 대해서 쓸 말이 없냐? 이런 말들도 계속 쓰시면 됩니다. 자, 모르겠으시면 어제 방송 보시면 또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이 돼 있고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 오늘은 이 일에 대해서 한번 글을 써 보시면서 우리나라의 2% 100만 명 안에 들어가는 내가 돼서 이 나라를 선진국으로 기필코 끌어올리겠다는 우리 결사대가 되겠다는 마음으로 독서하고 글쓰기 한번 해봅시다. 1. 나는 사람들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2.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3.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4. 아침 긍정 확언을 통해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5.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100번씩 매일매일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6. 경제, 금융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 부자되라 읽을 수 있고 DNA가 솟아났다. 7. 영어로 아침 긍정 확언을 외칠 수 있도록 영어 공부했다. 8. 나는 저녁 7시까지 먹는다. 난 소식한다. 난 건강하다. 9. 이렇게 음식도 2% 안에 드는 그런 사람들의 마음으로, 결사대의 마음으로, 이 나라를 살리겠다는 마음으로, 수출하겠다는 마음으로 레시피를 만들었더니 내 음식이 K푸드의 1위가 됐고 전 세계인들의 입맛을 사로잡았다. 10. 이렇게 도전하고 나에게 열정을 불러일으키는 이런 결사대가 되겠다는, 내가 2% 안에 들겠다는 그런 어떤 열정을 불러일으키는 책을 2025년에 고전이답했다마땅히 가져야 할 부에 대하여로 출간했더니 내 책이 종합베스트 1위가 됐고 전 세계인들이 자신의 삶을 그 2% 안에 들어가는 그런 결사대가 되는 그런 지침서가 됐다. 수십만 부가 해외로 수출됐다. 11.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만일동지 구독 여러분, 우린 이미 독서와 글쓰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린 이미 결사대가 되어 있습니다. 결사대로서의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더욱더 확실한 그 2%의 안에 들게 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독서와 글쓰기를 할 수 있는 에너지를 받아라! 지치지 않고 중간에 포기하지 않고 또 중간에 잠깐 나태해지고 포기해졌더라도 다시 일어서서 글쓰기와 책을 할 수 있는 그런 끊임없는 에너지를 받아라! 그리고 오늘 방송 보시는 분들은 모두가 이 나라를 선진국으로 올릴 수 있는 그 결사대 100만 명 안에 들어갔다는 그 선언과 함께 그 자격과 함께 그 에너지를 100만 명의 2%의 에너지를 받아라! 우리 내일 기필코 2%가 돼서 만나요. 2% 부족한 게 아니라 우린 2%입니다. 2%님 반갑습니다. 일에 대해서 시작! 5분이에요.